자, 여러분, 오늘은 그 뭐 맨날 벤츠 그리고 아우디 이런 것만 타다가 랜드로버 그리고 저 K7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제네시스 이런 거 타다가 오늘 조금 오랜만에 <clears throat> 휘발유 냄새만 맡아도 가는 거 한번 타봤습니다. 아, 참. 이거 발가락만 살짝 얹었을 뿐인데 대단합니다, 차가. 짠. 우리 사장님 얼굴은 좀 보여주는 걸 좀 그렇게 안 좋아하기 때문에, 아, 참 이렇게 보여주면 안 되고 이렇게 보여줘야 되겠다. 자. 아이고야, 참. 자, 핸들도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아유, 참 오랜만에 타보네. <clears throat> 벤틀리 사실 처음 타봅니다. 이거는 제가 벤테이가는 사실 처음 타봐요. 옛날에 플라잉 스퍼는 제가 좀 유명 가수 매니저 할 때 제가 좀 타고 다녔었는데, 잘 나갑니다. 여기 사장님 몇 cc입니까?
6000cc입니다.
아, 6000cc요? 아, 이게 뭐 진짜 발가락도 지금 보니까 악셀레터에 발가락도 살짝 걸친 것 같은데 차가 이래 잘 나가네요. 야, 참 유지비가 장난 아니죠? 아, 유지비가 지금 뭐, 아, 시계도 지금 뭐 보니까 파텍 필립, 아, 롤스로이스네요. 파텍 필립인 줄 알았는데 롤스로이스 시계. 이런 거 타는 사람들은 시계 짝퉁 안 삽니다. 근데 예를 들어 만약에 짝퉁을 하고 있다 쳐자 다 진짜로 보입니다. 아, 시계 롤스로이스에 차는 벤테이가, 벤틀리 벤테이가. 자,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아, 우주선 같다고. 아, 진짜 살다 살다 보니까 이래 또 우리 아이구야, 아이고 멀미 나겠네, 멀미 나겠어. 우리 또 고향 동생이 이렇게 2년 후배인데 로또 당첨된 게 아니고 열심히 사업해가지고 이 돈 많이 벌어서 이 벤틀리 벤타이가를 사가지고 한 3억 5천 뭐 그냥 현찰로 샀다고 얘기하지 마라 그랬는데 그 정도까지만 제가 얘기할게요. 현찰로 그냥 딱 질렀어요, 3억 5천. <coughs> 근데 전국에 또 이렇게 그 시공 그리고 한옥주택 마을 이런 거 이렇게 나 짓고 살고 싶다 하면은 문의 주시면은 우리 또 사장님이 또 기가 막히게 가서 집을 잘 짓습니다. 짓는 거는 다른 사람이 짓고 아주 견적도 알차게 그냥 싸게 좀 해주면서 집도 튼튼하게. 어저께 그 간 그 한옥주택이 여기 사장님 거예요, 사실은. 그런 거 해가지고, 아, 차가 막 진짜 6000cc라 그런지 몰라도 잘 나가네. 느낌이 틀리다 확실히. 타이어가 한 개에 한 2만원, 아, 200만원 갑니까? 200만원 정도는 안 가요? 아, 타이어 한 100만원은 가죠 그래도? 아, 100만원. 타이어 한 개에 100만원이랍니다. 그러면 휠은 좀 더 비싸겠는데? 빰빠만 박아도 그랜저 한 대 값 나간다는 그 차 맞죠 이게? <laughs> 빰빠만 와서 누가 살짝만 박아줘도 그냥 그랜저 한 대 날아가는 겁니다 여러분. 4천만원짜리 5천만원짜리 그랜저. 참 진짜. 야. 앞에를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게 참 이런 거 빨리 돈 벌어서 한 대 사야 되는데 언제 삽니까 여러분? 언제? 지금 베라크루즈도 기름 다 떨어져가지고 기름 넣기 직전인데 지금 저거 기름 넣을 돈도 없어가지고 죽겠는데 이거 참 진짜. 저 지금 저 트럭 저런 거보다 더 비쌉니다. 이런 거 크레인 특수레카 이런 거 이게. 아, 저런 버스는 500이면 사요. 500. 얘는 뭐 그냥 뭐 진짜 야 참 진짜 이 버튼이 이런 게 함부로 만졌다가 고장 나면은 바로 청구 들어오는 순간 그냥 300만원 그냥 똑 부러지면 300이면 되고 살살 만져야 돼요. 살살. 야, 우리 사장님 물도 제주도 물 삼다수 드십니다. 이 봉 보세요. 비. 자, 섰을 때 보여드려야지. 아우, 키로수도 54,000밖에 안 탔네. 깔끔하네 아주. <laughs> 연비가. 연비 여러분 적혀 있는 거 보세요. 와, 연비.
300.
요거 고급 휘발유 들어갑니까? 아, 고급 휘발유 넣고 3km. 시내만 탔을 때는 2.5km. 아, 진짜. 그러니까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가지. 근데 요새 고급 휘발유가 1리터에 한 1,900원 정도 하나? 안 나봐서 모르겠는데 1,900원 정도 한다 쳤을 때 <laughs> 1,900원에 3km 가면은 잠깐만. 지금 벌써 우리 얼마나 치러 온 겁니까? 지금 만원치 벌써 왔네. 와, 참 진짜 이거 돈이 그냥 막 줄줄 새는 차입니다. 이거 진짜. 애가지 어지간히 저기 이거 없으면 못 타요 이거는. 아, 어저께 왔던 또 짬뽕집 지나갑니다. 네. 상용이라고. 저번에는 또 2억 8천만 원짜리 랜드로버 타고 저쪽에 상주 가서 김치찌개, 아, 그 집에 김치찌개가 아주 딱 빨간 게 너무 맛있더라고. 근데 오늘 더 맛있는데 또 데리고 가네요 저를. 여기 문경의 신기동이라고 더 맛있는 집 있답니다. 거기 가고 있어요.
아우, 재떨이도 있네 여기. 재떨이만 해도 한 20만원 가겠는데 이거는. 그래요. 다음에 저도 뭐 이번에 프로젝트 하나 딱 성공하면은, 옛날에 제가 20년 전에 엘란 탈 때 친한 형이 엘란 타고 왔거든요. 그때 제가 바로 그냥 질러버렸어요. 똑같은 차. 그때는 이제 돈이 좀 이제 잘 벌릴 때니까. 근데 지금 이제 요 프로젝트 하나 딱 성공시키면은 저도 벤테이가를 사든지 뭐 아니면 팬텀을 사든지 한 대 딱 사가지고 짜장면 먹으러 한번 가야지 또. 멋있게. 뒤에 마무리 한번 더 보여드리고. 아, 이런 데도 다 가죽입니다. 천장도 가죽이고. 이런 걸 타줘야지. 그래도 어디 가서 좀 이렇게 좀 어디가 좀 나긴 나지. 아, 우리 제 그 벤츠는 창피합니다 사실 진짜. 어디 끌고 다니기 창피해. 그래도 바퀴는 4개 달려 있어 가지고 편하게 저를 잘 데려다 주긴 하는데 엔진 체크도 불 들어 가지고 지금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제가. 아유. 요거는 엔진 체크도 불은 안 들어왔죠? <laughs> 아유, 아까 지금 450km, 아까 지금 480km 저기 적혀 있었는데 지금 잠깐 왔다고 450km로 줄었네. 아, 기름 먹는 하마입니다, 하마. 제 거는 지금 엔진 체크 덕에 불이 들어왔는데 지금 아, 그 수리비 나오면 큰일 나는데 지금 아, 큰일 났네 진짜. 자, 오다 보니까 여기 우리 짓는 태왕, 예, 태왕 아너스 들어오는 현장까지 또 일대길에 와버렸네요. 아파트 팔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진짜. 이거 거지 다 됐습니다 지금 여기 와가지고 완전 상거지 다 됐어요. 생긴 거는 그래도 약간 좀 거지같이는 안 생겼는데 두 달 동안 거지 다 됐습니다 지금. 아, 우리 마누라가 빨리 올라오래요. 그 거지같이 있지 말고. 청주에서 팔아도 한두 개는 팔았을 텐데 여기서 지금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고. 응? 그러면서 얼굴 여기 부스럼 일어났고 막 이랬다고 빨리 오라는데 잠깐만 있어봐, 이제 오기가 있지 이래가지고 그냥 버티기 작전 하고 있는데 지금 완전 거지 다 됐습니다 진짜 여기서. 자, 우리 아파트 지금 이제 많이 안 남았어요. 뭐 이제 몇 개 안 남았으니까 빨리 좀 구경 좀 오세요 여러분. 그걸 팔아야 제가 지금 저도 열심히 돈 모아서 이런 차 사서 타고 다니지. 지금 그러지 않는 이상은 진짜 더 거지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.
태왕 하너스. 아, 이거 마무리가 갑자기 또 차로 시작했다가 아파트로 끝나네. 원래는 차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좀 이따 또 차 얘기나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아파트 얘기하면은 또 여러분들이 또 저 새끼 아파트 팔라고, 원래 목적은 또 아파트 팔라고 그래 놓고서는 이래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. 야, 여기 또 시골에, 야, 보세요 여러분. 저기 물고기 살겠는데. 와, 야, 이런데 또 식당이 있구나. 참. 어허, 지금 저 아저씨 지금 실수하는데 지금. 그렇지, 봤다. 보고 얼른 쏙 들어갑니다 지금. <laughs>